이 층.
듀팡존버! 죄송합니다.
어, 던져 던져. 쏴, 쏴, 쏴.
이 자식.
이거 대포 쏴, 대포.
나는 그 안양인의 민박 보고 깜짝 놀랬잖아. 어디야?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어, 좌우반전 좀 이해해 주세요. 우리 또 우리 애기들이 또 좌우반전 그런 거 또 해줘야 되니까.
아, 맞아, 맞아.
둘 다 애기죠. 왜냐면은 예나가
제가 스물여섯 살.
스물여섯이야. 완전 애기야.
에?
완전 뽀송뽀송한 나이잖아.
완전 다 컸다고요.
더 자라. 제가 또 이제 별명 하나 지어준 게 또 가짜 방지턱이거든요.
더 잘한다고요 여기서?
더 자라. 기다려.
아 진짜?
기다려.
아, 나 그럼 좀 기대합니다.
우유, 마, 우유 많이 먹고. 그 대신 근데 남자친구가 있어. 빨리 생겨야 돼.
남자친구 왜?
남자친구가 있으면은 성장이 빨라.
응. 아, 그런 말 들어본 것 같긴 해요.
완전 달라. 이십 대 초반에서 진짜 A였던 애가 남자친구랑 이제 좀 사귀고 나서 B 플로로 올라가는 경우도 많아.
어. 아, 빨리 남자친구 만들어야
어, 그것도 소고기가 등급이 올라가. 계속 올라갑니다. 예.
예나 기대 중.
일단 뭐 오늘 모인 이유는 이 친구를 같이 컨텐츠 하고 싶었는데 중간다리 역할이 필요했어요.
응. 음.
그게 그게 예나더라고.
저 두, 제가 두단이랑 또 친하거든요.
네, 또 두단 씨랑 친하기 때문에 전 이 친구하고 친하고 싶었는데 연결이 안 돼가지고 이번에 이런 또 컨텐츠를 짜봤습니다. 좀 여러분들 좀 조합이 어, 좀 골 때리고 좀 어색하더라도 좀 이렇게 예, 좀 잘 봐주시고 그래서 좀 두단이를 좀 모셔서 좀 본격적으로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자, 우리 두단 씨.
두단 씨.
네, 두단 씨 어서 오세요. <laughs> 좀 인사 좀 해주세요. 우리 시청자, 우리 원래 기존에 있었지만은 저희 시청자들은 잘 모르시니까.
아, 안녕하세요.
잠깐.
저는 게임 방송을 하는 BJ 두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까지 해서 원래 그 삼총사가 있다면서요, 원래?
삼총사?
선비까지 해가지고.
아, 삼총사는 아니고 이런 말을 했어요, 시청자분들이.
왜 삼총사예요?
이제 우리 가짜 방지턱 원, 투 나왔으니까 쓰리도 나와야
아, 가짜 방지턱.
왜 내가 two야? 나 그런 적 없는데.
우리가 우리가 사람들이 가방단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아,
가짜 방지턱 가방단.
가방단.
아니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아, 납작다. 세 명 모이면 진짜 거의 진짜 어, 어린이 보호, 보호구역입니다. 에?
가방단이라고.
그러니까요. 와.
가방단도 처음 들어봤네. 와.
근데 아직 다 안 자란 거니까 여러분들 아직 나이가 다 안 찼으니까.
아니야, 오빠가 얘기했어.
그치.
잘한대.
아, 그래?
자라요.
생기면.
삼십 대 초반, 삼십 대 초반까지 자랍니다.
생기면 잘한다고?
어.
근데 남자친구가 생기면 왜 성장이요?
네. 아무래도 남자친구가 여러 가지 또 사랑이랑 정을 쏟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성장합니다. 그거는.
그래, 원래 사랑과 애정을 쏟으면
길들이기 나름이에요.
음.
자꾸 예전에 선생님이 볼 땡기면 볼이 늘어나거든요.
음,
똑같아요.
그 땡기면 늘어나요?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가 뭐 자세하게 말씀 못 드리지만 어쨌든 이제 이렇게 이제 기를 모아서 올라갑니다. 예, 이렇게 호, 호르몬 호르몬이 올라가서 호르몬이 올라간다.
이 손짓 뭐예요? 아,
<laughs>
개웃기네.
우리가 또 이렇게 그냥 얘기하기는 제가 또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좀 식상하지만 피피티를 준비했어요.
오.
피피티가 좋긴 해요, 조금.
일단은 뭐 학력, 야 학력이 경희대라고요? 이거 뭡니까?
어, 진짜.
심지어 고학점이야.
아, 그냥 조금 했습니다. 조금. 그냥 조금, 그냥 공부 열심히.
조금 겸손, 겸손해.
두켄치는 그 노래 나오는 그 개구리 챔프고 그거 좀 닮았다는 거네.
어, 맞아요. 그 메기, 메기 챔프, 개구리 챔프.
입 때문에 그런가?
근데 입이 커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입이 진짜 뭐랄까 이 얼굴 조합이 좋은 게 이 아이유처럼 이렇게 코가 이렇게 돼 있지만은 입이 이렇게 넓어요. 입이 커요. 원래 요즘에 또 강남 언니들은 일부러 째거든요. 강남 언니들이 이걸 일부러 해. 그 친구들은 부모님 돌아 부모님 돌아가서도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이거 울면서. 와, 이 사진은 대체 와 어플 쓰는 건가요?
앨리스?
아, 되게 정확하시네? 어떻게 알았지?
예.
요즘 좋아요, 세상이.
그러니까요. 입술이 좀 바삭바삭 마른 게 그래도 좀 영양제가 다른 것 같습니다. 좀 마그네슘, 아연 같은 거 좀 드시고.
아, 내가 또 사줘야겠네, 비, 비타민.
<laughs> 예.
음.
족보 브레이커.
왁구대장 봉준과 합방하면서 빠른 구삼년생 본인은 구십년생과 친구이자 함께 대학생활까지 하였다. 그러나 상대가 원한다면 구삼년생. 뭐 빠른 구사년생도 친구 될 수 있다는 오픈 마인드로 족보 브레이크를 자초했다. 현재 본인은 구사년생만으로도 취급을 달라 발언하여 족보를 정리했다.
그래서 이제는 같은 연생만 친구를 취급하는 거고.
음.
음.
어. 근데 지금
얘네도 친구.
어, 난 구육.
니네는 세 살 차이잖아요.
예.
니네 세 살인데 친구라고요?
예.
네.
그렇게 따지면 아버지까지도 나중에 올라가면은 야 이럴 텐데 너 아빠야?
그래서 사람들이 막,
해봤자 스무 살짜리 간다면서. 어.
친하니까, 엄청 친하니까. 이제 그만큼 친하니까.
음.
근데 좀 아무래도 소개받을 때는 조금 이제 복잡해지죠.
음. 맞아요, 맞아요. 복잡해.
얘는 얘는 언니라고 해야 되고 얘는 야라고 해야 되고 하면은 거기에서 조금 그래서 이제 개족보가 나오는 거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아, 개족보 좀.
예, 엄마 아빠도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원래 개들이 개족보가 그래요. 몰라요 그냥. 엄마도 꼬시고 그렇게 개예요.
엄마.
엄마도 꼬시고. 예. 거기, 거기에 나오면 개족보입니다.
아이고, 아, 진짜요?
뜻을 알고 말씀하세요. 맞죠 여러분들? 없는 얘기입니까?
아, 제가, 제가 잘못을 저지른 것 같은데, 갑자기.
잘못된 겁니다.
<laughs> 아, 네, 죄송.
잘못된 거예요.
앞으로 언니라고 꼬박꼬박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선 넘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일단 사실인데 죄송합니다. 예. 예나가 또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그냥 토끼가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토끼가 아니라니까 얘가. 어, 밤토끼야.
아, 뭔 소리예요?
되게 좋아해.
아, 좋아해요.
음, 괜히 밤토끼가 아니구나.
어, 어, 보통 애가 아니야.
아, 좋아요.
듀단이도 이런 얘기 별로 좋아?
아, 뭔 소리세요?
아!
좋아하죠.
좋아요. 아, 전
좋아해요.
아,
예나가 좋으니까 좋아하는
아,
아.
거지.
좋아해요.
<laughs>
아, 어른, 우리 다 어른이잖아요.
아, 그래도 우리한테 배우고 이러는
그쵸, 그쵸.
아니요.
거지.
본인만 막 입 가리고 막 아닌 척하니까 좀 역겹더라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역겨웠어요.
두준마, 두준마, 진짜 좋아해 두준마.
아, 살짝 뒤에서 좋아하는 스타일.
아, 진짜 와.
아. <laughs>
우와! 아, 또 메이플.
아하, 메이플.
우리 또 팡이오랑 묘양 기류. 그 팡이랑은 같은 서버고.
네.
같이 게임하다가 이제 좀 케미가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약간 두팡존버라고 나오고 그래서 티격태격하면서 케미가 잘 맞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서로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고 딱 잘라 말한다.
딱 잘라야겠구만.
그럼 이제 둘이 만난 적도 없습니까? 방송 안 할 때는?
그때 그 민박에서 봤었어요. 안양이네 민박.
민박 일 박 이 일 동안 하는 걸요?
응, 네.
단둘이 말고.
그럼 가, 이 대 이,
단체로.
아, 아니, 아니, 아니.
삼 대 삼.
어, 한, 한 여섯 명이서?
와, 때, 그 때 합방을 할 때 같은 밀폐된 공간에 가서 잠도 같이 자고 술도 먹고
어, 어, 어. 술도, 아, 술도 같이 하고.
아, 예?
어, 어, 어,
좁은 공간에서. 그러면 이제 방송 끄고 키스신요?
어?
혀를 침을 섞었어요?
어? 키스했다고요?
혀를 뭐예요?
키스했다고요?
진짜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 키스했다고?
키스면 끝난 거 아닙니까? 끝난 거 아니야, 그러면.
안 갈겼어요, 안 갈겼어요.
끝났지. 아니 끝났지. 혀를 넣었다고?
뽀뽀입니까? 키스입니까? 어떻게 뭐 침 섞었습니까?
아, 저 뽀뽀랑 키스 차이 아시죠?
뭡니까?
혀를 넣으면 키스예요?
알지, 알지.
어.
하셨습니까 키스?
안 했습니다. 아예 보세요, 그럼 나중에.
아, 안 했습니까? 아,
나중에 한번 보세요. 그게 어떻게 됐는지.
아쉽구만.
와, 아니 그 채팅창에 올라오니까
아, 그러니까 올라오니까
또 밤토끼가 안 와봐요, 좀 뭔가.
재밌긴 하네요.
어, 뒤에서 들었던 얘기들이.
뭔지 모르겠어.
그래서 뭐 그래 큰 깊은 사이는 아니다.
음.
아, 그냥 오빠 동생 사이.
음.
아, 오동 사이?
지금도
네. 그냥 꾸준히 그냥.
음.
아니 밤토끼 씨도 지금도 오빠 동생 사이도 이제 그렇다고 오빠였다가 아, 그래 하잖아요.
그냥.
오빠였다가 아빠는 아니고.
어.
어, 근데 거기랑 여기 좀 다르지.
왜 다르지?
그 오동 사이가 그 오동 사이라고?
어, 오동 사이 같은데?
허, 어, 그럼 이미 갔다 왔나 보네.
뭘 갔다 와.
우리 갔다 왔거든.
<laughs> 이 친구는 갔다가 갔다가 유턴했잖아요.
<laughs> 어, 갔다 돌아왔거든. 호기동 씨 갔다 오셨나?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시작을 안 했어.
아, 이거 시작을 안
근데
아직 안
했어.
이거는요,
열었어.
음.
여기 아시죠? 밤토끼 씨도 알 거예요.
네.
왜냐면은 비제이들이 이렇게 겉으로는 아닌 척하고 시청자들이 눈치는 깠는데 절대 끝까지 아닌 척해요. 근데 뒤에서는 다 하고 다녀요.
아닌 척 해야 돼요. 뭐라고 다녀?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악질이네. 여기가 악질이네.
아, 진짜 진짜 그런 애.
와.
뭐라고 다녀요?
왜냐면 진짜 다 하고 다녀 뒤에서. 아프리카 괜히 아프리카가 아니야. 어? 내가 또 팡이하고 좀 최근에 친해졌는데 얼굴이 되게 잘생겼어요. 약간 보급형 강동원이야.
어, 아이유랑 강동원?
보급형.
와, 끝났다.
와, 최고의 조합이다.
최고의 좋아.
미쳤다. 영화 한 편 찍겠다.
어, 영화 찍어야 돼, 이건 진짜.
어. 듀단이 입 걸리겠다. 마스크 안 썼는데 쓴 줄 알았어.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귀에 걸리겠네. 팡동원과 두이유.
어, 진짜. 어, 소름 돋긴 하네요.
와, 미쳤습니다. 근데 되게 좋아하는 거 있지.
어질어질하네요.
좋아해.
아, 뭔
아니, 원래,
박수 이렇게 거의 우리
소리세요.
어, 그래, 원래 싫어하면, 어, 그래.
엄마인 줄 알았어.
원래 싫어하면 그래야 되는데요.
어.
너무 좋아하는데?
두빵 존버 이게 사진이 뒤에 본인 맞죠?
아, 이거 만드신 분도 악질이네 이거.
본, 야, 본인 뒤에 뭐 자유로 귀신인 줄 알았어요. 어, 이거 해가지고 예, 본인 맞죠? 합 아니 그러니까 두팡 존버 팡이오가 채팅으로 올, 몰라요 자기. 아 팡이오가 채팅으로 몰라요 자기.
아니 이게 어? 이게 처음에 엮인 이유가 뭐냐면은 몰라요 아직을 채팅으로 저렇게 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재밌으라고 네? 자기요? 이러면서 이제 하다가 아
아, 근데 자기면 끝나긴 했네요.
야 자, 자기면은 자기면은 손만 잡은 건 아니에요.
자기면 어, 그쵸.
이거는 이걸 최소한 침 섞었어요.
손만 잡은 건 아니죠.
왜 섞어요? 어떻게 섞어?
액 섞어 액을 섞어야 자기가 나와요.
아, 아 액을 섞어야 자기가 나오는.
예, 액 섞은 거예요. 옛날 근데 자기 일이 아니라고 굉장히 신나했어요.
아 그니까.
예.
<laughs>
뭐 오늘 뭐 괜찮습니까? 재밌나요?
네, 너무 재밌어요.
어, 너무 재밌어요, 오빠. 아주, 아주 최고예요.
아 다행이네요. 예, 예, 예. 예. 중간에 좀 불편하시면 얘기해 주시고 그런 눈빛 쏘지 마시고 끝나.
음, 음. 어, 듀단, 듀단 씨 괜찮으신가요?
아 괜찮아요.
<laughs> 그렇게 눈 쏘면 내가 방송 진행 어떻게 합니까 이거?
어, 그러니까 레이저, 레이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주 끝나고 하세요.
발사했어요.
저도 재밌어서 그래요.
끝나고. 와, 이 정도면 이 정도 판문점 근무 쓰는 북한군이에요. 눈빛이 죽여버리려 그래. 쏘는 거 보니까. 어, 나 적인가 봐. 적배 취급해버리네. 어? 어, 전자녀를 킬 테니까 우리 또 투단이한테 좀 터쳐 챌린지요.
궁금한 거.
나는 아이유다.
<laughs>
나는 사 년 뒤에 우메킴이랑 결혼할 것 같다. Yes or no.
예, 하지만 내년도 사 년, 내년도 사
어.
나는
년.
나는 아직 치에나다. 솔직히 츠사장 예나 재결합했으면 한다. Yes or no.
난 옆에 오동 사이가 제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뭐야, 이 사람.
나는 치에나 존버한다.
자, 여기까지.
해먹을
아,
뭐 곤란한 질문은 없었죠? 음.
근데 곤란한 사람이 저 말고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요?
제가 곤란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왜 예나한테 예나한테 어, 왜 또.
네, 어, 어, 당황스럽긴 해.